네, 오늘은 좀 편한 분위기로 소통이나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제목 그대로입니다. 저번에 영상 하나 올려놓고 주말 끼고 애들하고 벅작거리면서 유튜브 신경도 못 쓰고 며칠 방심하는 사이에 구독자가 백 명이 돼버려서 원래 다른 주제 하려다가 잠시 밀어놓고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우선은 이번에 구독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전에 연예인 이경규 씨 얘기했을 때도 구독자가 이만큼은 안 들어왔는데 굉장히 놀랬고요. 결과적으로 유튜브 시작한 지 칠십칠 일 만에 구독자 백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뭐 엄청 대단한 성과는 아닌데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었거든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저는 기본 베이스가 종교 채널입니다. 그 종교 중에서도 기독교 채널이고요. 그래서 다룰 수 있는 분야, 끌어들일 수 있는 구독자층이 정말 협소하고 한정적이기로 유명한 주제예요. 이게 저도 시작할 때 사실 많이 기대를 안 했어요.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나 열심히 떠들어야지 구독자가 뭔 대수냐 <laughs> 이렇게 시작한 거고, 구독자 백 명 같은 건 아마 한 일 년쯤 되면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했죠. 저랑 지금 맞구독하고 계신 목사님 계신데 이분 채널이 실제로 구독자 백 명에 일 년 걸리셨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리고 기독교 채널은 아니지만 제가 아는 지인 형님 한 분이 구독자 백 명에 이 년 걸렸대. 그래서 저도 구독자 백 명의 꿈이란 건 당연히 멀겠구나 했는데 웬걸 세 달도 안 돼서 될 줄 사실 몰랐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중요한데 시청하거나 구독하시는 분들이 기독교인 아닌 분들도 꽤 있다는 거. 분명히 하나님 안 믿고 계시고 신을 부정하시면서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구독 버튼 누른다는 거야. 저는 이게 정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보통 기독교 채널의 특징이 기본적으로 신앙이 있으시면서 조금 더 깊은 신학적 지식이나 뭐 교회 현실 얘기라든가 실전 신앙에서의 뭐 꿀팁 이런 걸 원하는 분들이 구독하고 이 교회인 안에서 커뮤니티가 형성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결국은 이제 신앙인들끼리의 채널이 되는 건데 제 채널은 벌써 그런 스테레오타입에서 좀 벗어난 모양새를 띠고 있다. 이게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그래서 제 채널을 어떻게 하면 의미 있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려고 해요. 저는 쉽게 말하면 기독교 유튜브계의 엠엠에이 선수 같은 컨셉이에요. 즉 모든 게 복음으로 귀결되지만 다루는 주제의 범위가 정말 넓은 올라운드 기독교 스토리텔러라는 특징을 요약을 한 거예요. 비유하자면 목사님들의 채널이나 신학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분들은 메이웨더 같은 선수야. 그러니까 프로 복싱 선수 메이웨더가 복싱 룰로만 싸워서 챔피언 하잖아요. 목사님이나 순수 신학 채널들은 거의 신학의 영역, 교회 안의 영역에서 주제를 다루고 토론도 신학의 영역 안에서 답을 하시죠. 저는 비유하자면 기독교 채널계의 드미트리오스 존슨을 꿈꾼다. <laughs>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학 자체에 정통하고 전공하고 전문적이진 않지만 신학 외적인 정치, 사회, 인문학, 자연과학 등의 이슈를 다루면서 마지막 피니쉬를 예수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이슈와 기독교가 어떻게 융합되고 설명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상당히 실험적이고 흥미로울 수 있겠지만 반면에 신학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어느 쪽으로도 엄청 깊지는 않다, 이런 인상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아시다시피 유튜브는 지금 왕들의 전쟁이거든요. 신학이면 신학, 뭐 정치면 정치, 인문학, 과학, 특정 분야에 아예 특화된 분들이 자신의 깊은 지식을 막 교수님급으로 쏟아내고 있는 판인데, 진짜로 지식 자체가 갈급한 분들은 이런 채널에서 제대로 깊게 하길 원하시지 어정쩡한 겉핥기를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저의 이런 컨셉을 알고 구독하셔야 의미가 있을 것이고 실망을 안 하실 것 같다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신학 전공자 아닙니다. 그래서 신학에 깊지도 않고 그렇다고 세상 모든 지식에 다 통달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신학과 세상 지식을 따로 국밥 취급하지 않고 이것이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가, 충분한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스토리텔링을 해드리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일상과 세상에서 무심히 지나쳤던 지식과 사실들이 기독교, 신학과 무슨 관련이 있다는 거지? 이런 궁금증이 흥미로우신 분들은 제 채널이 재미있으실 거예요. 반면에 그냥 신학이면 신학, 과학이면 과학 이렇게 단편적인 전문 지식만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목사님들 채널이나 뭐 지식인 사이드 이런 채널 가시면 교수님들 많잖아. 여기 더 유익하실 거예요. 저는 인정할 건 인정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제 채널은 교회 다니는 분도 안 다니는 분도 전부 다 환영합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자신의 소신과 생각을 인간적인 존중과 함께 품위 있게 논할 수 있는 분들이면 정말 누구나 좋습니다. 제 앞에서 막 그래도 하나님 없는 것 같아요, 도무지 안 믿어져요, 이런 말 하셔도 정말 괜찮아요. 저는 하나님 안 믿는다고 오한마 들고 가서 뭐 대가리 깨버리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의문을 제기하시고 자기만의 의견과 논리를 적극적으로 표현해 주시면 제가 많은 배움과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그런 분들은 오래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다루고 싶은 영상 주제가 지금도 꽉꽉 밀려 있습니다. 이제 폰 메모장에 적혀 있는 것만 해도 열네 개쯤 돼요. 가끔은 뭐 노잼인 것도 있을 수 있겠지. 하지만 또 참신하고 대박나는 영상 이번 것처럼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뭐 노잼이건 말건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할 뿐입니다. 뭐 어떻게 뭐 채널 좀 대박 내보겠다고 무리하게 어그로 끌고 그런 것도 뭐 안 할 생각이고, 지니의 사색 연구실이라는 이 배가 산으로 갈지 바다로 갈지 저도 예측을 못하겠어요. 아무튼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